법구경 게송 356 안꾸라 천인 이야기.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당신의 모친에게 담마를 설하시기 위해 따왁띵사 천상에 올라가신 적이 있었다. 이때 부처님께서는 인다까라는 천인을 만나시었는데 그는 전생에 사왓디에 살면서 아누루따 테라에게 정성스럽게 한 번 공양 올린 공덕으로 천상에 태어나 아주 풍족하고 호화로운 생활을 하고 있었다. 그런데 또 다른 천인 안꾸라는 전생의 배화교도로서 많은 공양을 올린 것은 말할 나위도 없고 수도원을 건립해 바치는 등 큰 희사를 했는데도 그가 천상에서 누리는 복은 인다까에 미치지 못했다. 그것은 실로 인다까에 비해 수십만 분의 일에 지나지 않았다. 그래서 그는 그 이유를 부처님께 여쭈어 보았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었다. 오, 안꾸라 천인이여, 누구든지 보시를 하고 희사를 할 때에는 그것을 어느 누구에게 올릴 것인지 잘 생각해야 하느니라. 보시와 희사는 예컨대 논에 씨를 뿌리는 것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토질이 기름지고 기온과 습도가 알맞은 곳에 건강한 씨를 뿌리면 튼튼한 새싹이 나와 많은 열매를 맺게 되지만 아무리 건강한 씨앗일지라도 토질이 나쁘고 음지인 논에 뿌리면 약한 싹이 나와 빈약한 열매밖에 얻지 못하느니라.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다음에 게송 네 편을 읊으시었다. 잡초가 밭을 망치듯 갈망이 중생을 망친다. 갈망에서 벗어난 사람에게 보시하면 풍부한 결과가 있다. 잡초가 밭을 망치듯 화내는 마음이 중생을 망친다. 화내는 마음을 벗어난 사람에게 보시하면 풍부한 결과가 있다. 잡초가 밭을 망치듯 어리석음이 중생을 망친다. 어리석음을 벗어난 사람에게 보시하면 풍부한 결과가 있다. 잡초가 밭을 망치듯 욕심이 중생을 망친다. 욕심을 벗어난 사람에게 보시하면 풍부한 결과가 있다. 게송 360 다섯 비구 이야기. 다섯 비구들이 한 곳에 살았는데 그들은 각기 사람의 다섯 가지 감각기관 중에서 어느 하나에 대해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그들은 가끔씩 사람의 감각기관 중에서 어느 것이 가장 중요한지에 대해 열띤 토론을 벌이곤 했다. 그러다가 끝내 결론을 내지 못하게 되자 이 문제를 부처님께 여쭙기로 하여 부처님을 찾아왔다. 그들의 말을 다 들으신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었다.
비구들이여, 감각기관이란 그 하나하나가 다 다스리기 어려운 것이니라. 그리고 비구들이여, 감각기관이란 그 다섯 모두를 다스리는 것이지 어느 한 가지만을 다스려서는 되는 것이 아니니라. 그 모두를 잘 다스린 사람만이 생사윤회를 벗어날 수 있기 때문이니라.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다음의 게송 두 편을 읊으시었다. 눈으로 보는 것을 억제함은 착한 일, 착한 일은 귀로 듣는 것을 다스리는 것, 코로 냄새 맡는 것을 다스림은 착한 일, 착한 일은 혀로 맛을 봄을 다스리는 것, 몸의 행동을 억제함은 착한 일, 착한 일은 언어를 억제하여 다스리는 것, 마음을 억제하여 다스림은 착한 일, 착한 일은 일체 행동을 다스리는 것, 일체 행동을 다스리는 비구는 모든 두카로부터 해탈한다. 게송 362. 기러기를 죽인 비구 이야기. 작은 돌멩이로 표적을 잘 맞추는 비구가 있었다. 그는 아무리 빨리 움직이는 표적도 영락없이 맞추곤 했다. 어느 때 그 비구는 동료 비구 한 사람과 사와띠 근교의 아찌라와찌 강가에 나간 적이 있었다. 그때 마침 공중으로 기러기 두 마리가 날아가고 있었다. 그러자 돌멩이를 잘 던지는 비구는 동료 비구에게 자기는 저 기러기를 돌로 맞추어 떨어뜨릴 수 있다고 말했다. 그러자 동료 비구는 믿을 수 없다고 논박하였고 이에 그는 곧 돌을 들어 기러기를 향해 던졌다. 그러자 돌멩이는 기러기 한 마리의 오른쪽 눈을 꿰뚫고는 왼쪽 눈으로 빠져나갔다. 기러기는 울부짖으며 땅에 떨어지더니 비구 앞에서 퍼덕이다가 그만 죽어버렸다. 동료 비구는 그 비구와 함께 부처님께 나아가 이 일의 전말을 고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기러기를 죽인 비구를 꾸짖으시었다. 비구여, 너는 왜 기러기를 죽였냔 말이야. 너는 상가의 이론으로 일체 중생을 사랑하는 가르침을 수행하여 생사윤회를 벗어나려는 사람이 아니더냐. 비구여, 예전에 여래의 가르침이 없었던 때에도 현명한 사람들은 올바른 생각으로 계행을 잘 지켰느니라. 그렇거늘 하물며 비구야 어떠해야 하겠느냐. 비구는 마땅히 자신의 손과 발을 그리고 혀를 잘 다스려야 하느니라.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다음의 게송을 읊으시었다. 그는 손과 발을 잘 다스리고 언어를 다스리고 자기를 완전히 다스린다. 그는 내적 현상 관찰 수행을 즐겨 마음을 고요히 하고 홀로 지내며 만족할 줄 아나니 그를 비구라 부른다.
게송 363 꼬깔리까 비구 이야기. 꼬깔리까 비구는 천성적으로 말을 잘 참지 못하여 함부로 말하곤 했다. 그는 까닭없이 남을 잘 비방했고 특히나 부처님의 두 으뜸가는 제자인 사리붓다 테라와 마하목갈라나 테라를 욕했다. 그는 이 같은 행위의 과보를 받아 어느 때 땅이 갈라지면서 그 속으로 빨려 들어가 빠두마니라야에 떨어지고 말았다. 어느 때 비구들이 법당에 모여 꼬깔리까 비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다. 한 비구가 말했다. 아, 꼬깔리까 비구는 참으로 안 됐어. 자기 혀를 잘 단속하지 못하여 지옥에 떨어지다니. 그는 까닭없이 부처님의 으뜸가는 두 제자를 비방했었지. 이때 부처님께서 그들 가까이에 오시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지 물으시었다. 그래서 비구들이 사실대로 고하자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었다. 비구들이여, 꼬깔리까가 입을 잘 다물지 꼬깔리까 비구가 입을 잘 다물고 있지 못하여 지옥에 갔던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니라. 그는 과거 전생에도 이와 비슷한 일을 저질렀었느니라. 부처님께서는 비구들의 요청에 의해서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시었다. 말 많은 거북이. 옛날에 히말라야 지방의 한 호수에 거북이 한 마리가 살고 있었다. 어느 날 그 호수에 기러기 두 마리가 먹을 것을 찾아왔다가 거북이를 보았다. 그들은 그때부터 서로 알고 지내게 되었고 차츰 친해졌다. 그러던 어느 날 기러기들이 거북이에게 말했다. 친구여, 우리는 히말라야 지방의 찌따구따 산봉우리의 황금굴에 살고 있다네. 어떤가? 그곳은 아주 좋은 곳인데 우리와 함께 가보지 않겠나? 그러자 거북이가 말했다. 하지만 내가 어떻게 거기를 갈 수 있겠소? 염려 말게. 자네가 만약 입만 꾹 다물고 있겠다면 우리가 자네를 데려다 줄 테니까. 그렇소? 그렇다면 제발 저를 그곳으로 데려다 주시오. 그리하여 기러기들은 막대기 하나를 준비하여 거북이에게 그것을 물게 하고는 자기들은 양쪽 끝을 물고 허공으로 날아올랐다. 이렇게 하여 그들이 허공을 날고 있을 때 아래에서 그것을 올려다보던 사람들이 큰 소리로 외쳐댔다. 저길 봐. 기러기 두 마리가 나무 막대기에 거북이를 달고 날아간다. 그러자 그 말을 들은 거북이는 참지 못하고 대꾸했다. 남이야 뭘 하든 네까짓 거지 같은 자식들이 참견은 웬 참견이냐.
이때 그들은 베나레스 상공을 날고 있었는데 입을 여는 순간 거북이는 허공으로부터 왕궁 한가운데 뜰로 떨어져 산산조각이 나면서 죽어버렸다. 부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들려주신 다음 이렇게 말씀하시었다. 비구들이여, 비구는 마땅히 자기의 혀를 잘 다스려야 하느니라. 그리하여 고요히 생활하면서 득의양양하게 튀어나오는 말을 억제해야 하느니라. 그러려면 마음속으로부터 나쁜 감정이 일어나지 않도록 늘 경계하고 조심해야 하느니라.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다음 게송을 읊으시었다. 비구가 혀를 다스려 지혜롭게 말하고 마음을 고요히 하여 경의 의미를 잘 설명하되 교만하지 않다면 그 설법은 듣기에 매우 즐거우리. 담마라마 테라 이야기 게송 364. 부처님께서 모든 비구, 비구니와 선남, 선녀들에게 선언하시었다. 여래는 앞으로 넉 달 후에 마하파리니빠나를 성취할 것이니라. 그러자 아직까지 수행의 도와 과를 얻지 못한 비구들은 슬픈 마음을 억제하지 못하여 눈물을 흘렸다. 그러나 성자의 지위에 오른 비구들은 전혀 동요하지 않았고 설사 부처님이라 할지라도 무상한 몸을 지니고 계신다는 사실과 그리하여 마침내 마하파리니빠나를 실현하시게 되었다는 진실 앞에 깊은 감명을 받고 있었다. 그런 가운데 일부 비구들은 무리를 지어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막막해 하였는데 그 중에서 담마라마라는 비구만은 그런 우왕좌왕하는 비구들과는 떨어져서 혼자 있을 뿐 부처님 곁에는 가지 않았다. 그래서 다른 비구들이 그에게 형제여 무슨 일이 있소? 하고 물어도 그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는 것이었다. 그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앞으로 넉 달 뒤에 마하파리니빠나를 실현하시겠다고 선언하시었다. 그런데도 나는 아직까지 생사윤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그러니 나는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머무시는 동안에 열심히 수행하여 반드시 아라하따 팔라를 성취하리라. 그는 이 같은 결심으로 조용한 곳에 가서 열심히 좌선정진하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런데 그의 본심을 알지 못하는 다른 비구들이 담마라마 비구의 행동을 이상하게 여겨서 부처님께 사뢰었다. 부처님이시여, 담마라마 비구는 부처님에 대한 애정과 효심이 없습니다. 저희는 부처님께서 앞으로 넉 달 후에 마하파리니빠나에 드신다는 것을 알고 큰 걱정을 하고 있는데 그는 아무런 걱정도 하지 않고 자기 혼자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담마라마 비구를 부르시어 사실을 물었다. 그러자 담마라마 비구가 대답했다. 부처님이시여, 부처님께서는 앞으로 넉 달 후에 마하파리니빠나를 성취하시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아직까지 생사윤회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처님께서 아직 세상에 머무시는 동안에 열심히 수행하여 아라하따 팔라를 성취함으로써 생사윤회를 벗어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제가 비구들과 어울리지 않은 것은 혼자서 열심히 수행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시었다. 착하구나 비구들이여. 너희는 여래에 대한 애정을 이 담마라마 비구처럼 표현해야 하느니라. 너희가 설령 여래에게 향이나 꽃을 올린다 하더라도 그것은 여래를 공경함이 되지 못하느니라. 너희가 진실로 여래를 존경한다면 여래에 의해 밝혀진 담마를 열심히 수행하여야 할 것이니라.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다음 게송을 읊으시었다. 비구가 담마에 안주하여 담마 속에서 기쁨을 얻고 담마에 항상 마음을 집중하는 수행을 하고 담마의 깊은 뜻을 잘 기억하고 있으면 진실한 담마로부터 멀어지지 않는다. 부처님의 이 설법 끝에 담마라마 비구는 아라하따 팔라를 성취하였고 함께 있던 다른 비구들도 큰 이익을 얻었다. 게송 365 데와닷타의 추종자와 교유한 비구 이야기. 어느 때 한 비구가 데와닷타의 추종자들과 사이좋게 지내면서 때때로 그들의 수도원에 가서 며칠씩 지내면서 좋은 음식과 편안한 생활을 즐기다 오곤 했다. 그래서 비구들이 이 같은 사실을 부처님께 고했다. 부처님께서는 그 비구를 부르시어 그것이 사실인지 물으시었는데 비구는 그것은 사실이지만 자기는 데와닷타의 가르침을 따른 것은 아니라고 변명했다. 부처님께서는 그를 꾸짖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시었다. 여래의 아들이여, 네가 비록 데와닷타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너는 그곳에 갔고 그렇게 되면 너는 남에게 그를 따르는 사람으로 보이게 마련이지 않겠느냐. 비구여, 비구는 마땅히 스스로 얻게 되는 것만으로 만족하여 다른 사람이 얻은 것에 대해 탐심이나 성내는 마음을 일으키지 말아야 하느니라.
비구가 만일 다른 이의 행운에 대해 부러움을 느낀다 하면 그는 마침내 탐심과 진심에 물들어 마음이 흩어지게 되고 그리하여 사마디를 얻지 못하게 되며 자기의 진실한 성품을 보지 못하게 되고 닛바나로 인도하는 도와 과를 성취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그러므로 비구는 마땅히 자기가 얻을 수 있는 것으로 만족하여 탐심과 진심으로부터 벗어나 사마디를 이루고 자기의 진실한 성품을 보아 도와 과를 성취하여야 하느니라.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다음에 게송 두 편을 읊으시었다. 자기 능력에 따라 얻어진 것을 경멸하지 말고 남이 얻은 것을 부러워하지 말라. 남이 얻은 것을 부러워하는 비구는 사마디를 성취하지 못하나니 자기 능력에 따라 적게 받은 것을 경멸하지 않는 비구를 천상의 왕들도 칭찬하나니 그런 건박한 생활에 게으름은 없다.